가장 핫한 연예가 소식 Today's Hot News 지금 시작합니다. 더 글로리로 이름을 알린 후 다수의 작품에 출연해온 배우 정성일 씨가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십사일 오전 정성일은 신중한 고민 끝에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기로 했다라며 이혼을 공식화했는데요. 한쪽의 귀책 사유로 인한 것이 아닌 원만한 합의에 따라 이루어진 결정이라고 하죠. 이천십육 년 결혼해 슬하에 아들 한 명을 둔 정성일 씨. 아이의 양육에 대해서는 함께 최선을 다해 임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정성일 씨, 이혼의 아픔을 잘 극복하고 더 멋진 연기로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임시완 씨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와 손을 잡고 첫 솔로 음반을 발매합니다. 십삼 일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당사 산하 레이블에서 임시완의 솔로 앨범을 준비하고 있으며 발매 시기 등 세부 내용을 조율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임시완 씨는 지난 팔월 전 소속사와 결별하고 홀로 활동을 이어오던 중 선배 가수 강타 씨의 영향을 받고 에스엠과의 협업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죠. 지난 이천십 년 그룹 제국의 아이들 멤버로 데뷔했지만 배우로서 더 활발히 활동해온 임시완 씨. 오랜만에 가수 활동 복귀를 예고한 그가 어떤 무대를 보여주게 될지 기대해보겠습니다.